안녕하세요. 뉴헤어 김진오입니다. 대머리 블로그를 통해서 질문 주신 내용 중에 정수리 탈모는 모발이식 케이스가 많이 보이지 않는데 정수리 탈모는 모발이식 효과가 없나요? 음, 이런 질문 주셨습니다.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정수리 모발이식이 꼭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니고요. 또는 뭐 정수리 모발이식의 생착률이 떨어진다고 알고 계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똑같은 모발이식이죠. 모발이식인데 음, 정수리 부분에 효과가 없다고 느끼신 이유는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는 정수리는 머리카락 개수가 떨어진 경우도 물론 있지만 그것보다도 머리가 가늘어져서 두피 속에 허옇게 보이는 경우에 이제 모발 이식을 해달라는 경우에 있어서 아무래도 머리카락 얇은 모발이지만 보존을 하면서 수술을 해야 되죠. 그래서 공간 자체가 사실 많진 않아요. 공간 자체 밀도가 떨어지지 않고 모발이 가늘어져서 있는 경우는 좋은 모발 이식의 적응증이 아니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정수리는 넓어요. 그래서 우리가 앞머리 하는 거에 비해서 굉장히 넓은 영역이 필요하기 때문에 똑같은 이식량을 했을 때는 모발 이식량이 분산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집중돼서 체감되는 효과가 조금 떨어지게 되죠. 어, 세 번째로 이제 모발, 이제 모발 이식 병원에 오셨을 때 정수리 쪽이 지금 첫 번째 밀도가 떨어지지 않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 수술을 바로 권하지는 않아요. 보통은 약을, 탈모 치료약 있죠. 프로페시아 아보다트로 대표되는 탈모 치료 약들을 먼저 권하는 게 일단은 순서입니다. 왜냐면 앞쪽 부위에는 사실은 약 효과가 크지 않아요. 다시 M자가 찬다던가 앞머리가 많아진다는 경우가 하는 좀 드물지만 정수리가 좋아지는 경우는 생각보다는 흔해요. 그래서 정수리가 일단 주 목적으로 내원하신 분들은 모발이식보다는 일단 약을 먼저 드시게 하죠. 근데 약을 드시고 계신 분들은 이제 모발이식을 또 한번 고려해 볼 수 있고, 밀도가 떨어지지 않고 듬성듬성하지 않은데 가늘어져서 비쳐 보이는 분은 모발이식보다 SMP, 두피 문신을 했을 때 만족도가 꽤 높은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 모발이식보다는 쉬운 수술이고 그 다음에 만족도도 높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예전에 모발이식으로는 만족감을 못 드렸던 분들도 최근에는 두피 문신으로 좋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서 두피 문신을 고려해 볼 수도 있다는 점이 이제 모발 정수리 탈모에서 우리가 대처하는 법이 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분은 어, 제 블로그, 대머리 블로그라는 블로그가 있어요. 그 들어가 보시면 질문란이 위쪽에 있거든요. 클릭하시면 질문 그 질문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어, 블로그에도 답변 달아드리고 유튜브로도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